자, 홈 영상 트레이닝 운동 열심히 했나요? 절대 홈 영상 트레이닝을 하지 않고 이 문제 풀기 또는 레크레이션 게임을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이것만 하면 안 돼요. 홈 영상 트레이닝을 반드시 먼저 실시하고 다시 이 게임을 풀 수 있는 영상을 볼 수 있도록 합니다. 만약 운동하기 전이라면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 그럼 지금부터는 운동을 했다고 꼭 약속한 우리 친구들만 지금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하면 좋겠어요. 자, 오늘 함께 할 레크레이션 체육놀이는 바로 OX 퀴즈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화면에 보이고 있죠? O와 X가 이렇게 나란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관장님이 여러분들에게 OX 퀴즈 게임을 제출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관장님과 지금 함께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말 솔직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문제풀이를 해 주어야 이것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확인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문제가 모두 끝나고 나면 자기가 몇 문제를 풀었는지 분명히 잘 체크를 해 두었다가 댓글에다가 누구누구누구 몇 문제 성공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래서 과연 우리 친구들 중에 제일 많은 문제를 맞춘 친구가 누구인지 우리 댓글을 보면서 보면 더 재미있게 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구기 종목 중에 가장 작은 공을 사용하는 경기는 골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여러분 스스로 혹은 정확하게 결정하고 문제 판단을 해주어야 됩니다. 지금부터 카운터 들어갈게요. 2초, 3, 여기까지. 정답은 X! 좋아요. 자, 첫 번째 문제 어떻게 맞추었나요? 괜찮아요. 뭐 비록 맞추지 못했다 하더라도 아직 문제가 많이 있으니까 염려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도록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볼까요? 자, 두 번째 문제. 물고기도 기침을 한다. 이 사람만 기침하는 거 아닐까요? 아니야. 이 물고기도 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기침을 한다. O, 하지 않는다. X. 선택해 주세요. 카운터 시간 3초 들어갑니다. 3, 2, 1. 정답을 공개합니다.
오! 좋아요. 자, 두 번째 문제 정답은 O였네요. 자, 뭐 지금까지 두 문제 다 맞춘 친구도 있을 것 같고 이제 세 번째 문제 또 들어갑니다. 아직 문제가 많이 남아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도전해 주세요. 그럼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사람이에요. 자, 사람은 눈을 뜨고는 재채기를 할 수 없다. 잠깐, 보통 우리가 재채기를 할 때 얼굴을 찡그리면서 하긴 하는데 뭐 눈 뜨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무조건 눈을 감을 수밖에 도 없을 수 있겠죠. 자, 지금부터 재채기를 눈을 뜨고는 할 수 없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3, 2, 1. 여기까지 빨리 선택하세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오! 자, 세 번째 문제는 정답이 O였습니다. 사람은 이 눈을 뜨고는 재채기를 하지 못한다고 하네요. 여러분 한번 나중에 재채기를 할 때 되면 잘 기억해 두었다가 과연 눈을 뜨고도 할 수 있는지 이 정답이 잘못되었다는 걸 한번 증명해 볼 수 있는 친구는 관장님한테 직접 얘기해 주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그럼 네 번째 문제 바로 나갑니다. 자, 볼륨을 조금 더 키워주세요. 긴장감 넘치게. 자, 뽀뽀뽀 노래 중에 뽀 글자가 총 24번 나온다. 자, 빨리 한번 노래 불러보세요. 아빠가 주고 뽀뽀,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뽀, 귀염둥이 친구, 뽀뽀뽀 친구. 좋아요. 몇 번일까요? 숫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정답은 오! 설마 O에서 X에서 다시 O로 바꾸진 않겠죠? 자, 우리 친구들 정직하고 솔직하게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지금까지 네 문제를 풀었어요. 아, 이거 지금 네 문제 모두 다 맞춘 친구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아직 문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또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긴장감을 위해서 볼륨을 좀 크게 키워주십시오. 자, 다섯 번째 문제. 바나나는 씨가 없다.
우리가 보통 바나나를 먹다 보면 아무것도 씹히지 않는, 그러니까 씨가 씹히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그죠? 근데 뭐 우리가 못 느낀 걸 수도 있지. 자, 과연 바나나의 씨는 있을까 없을까? 일단 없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정답을 공개합니다. 정답은 X! 씨가 있다입니다. 자, 보통 우리 바나나를 먹다 보면 너무나 부드럽고 소프트해서 씨가 없다, 그리고 뱉어내는 게 없다 보니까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바나나가 집에 있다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바나나를 반으로 자르거나 이렇게 갈라서 보면 그 안에 아주 부드럽고 또 약한 씨가 함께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또 다음 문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현재까지 우리가 하나, 둘, 셋, 오, 총 5문제를 풀었네요. 좋습니다. 아직도 문제가 많이 남았습니다. 그럼 여섯 번째 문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문제. 뱀은 뒤로 갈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뭐 당연히 앞으로도 가면 뒤로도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모르겠네. 아직까지 관장님도 뱀이 기어가는 모습을 보긴 했지만 뒤로 가는 걸 보지 못한 것 같기도 한데, 그렇지만 우리가 못 본 걸 수도 있죠. 자, 뱀은 뒤로 갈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지금부터 정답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초. 정답을 공개해 볼까요? 정답은 X. 자, 뱀은 신체 구조상 몸이 앞으로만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조금 불쌍하기도 하죠. 하지만 뱀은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앞으로만 가면서도 자유롭게 자기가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 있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섯 문제를 풀었고요. 자, 이번에는 일곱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도 귀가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사람은 일단 당연히 귀가 있고 웬만한 동물들도 귀가 있죠. 근데 물고기는 귀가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정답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정답을 공개해 볼까요? 정답은 O! 네. 우리가 눈으로는 물고기의 귀가 있는지 없는지 구분할 수가 없지만 물고기도 귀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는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물고기도 귀는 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지금 현재까지 봅시다. 아, 7문제를 풀었네요. 자, 계속해서 문제 나갑니다. 아직 많이 남았어요. 자, 문제 여덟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최초의 라면 값은 10원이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10원. 지금 우리 친구들은 돈 10원짜리에 대한 가치를 잘 모르죠. 100원으로도 아마 뭘 사 먹기가 힘든 지금 요즘인데 과연 우리나라 최초의 라면이 10원이었을까요? 자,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정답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정답을 공개할까요? 정답은 O! 맞아요. 최초의 라면은 10원에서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죠. 무려 최초의 라면이 나온 지가 까마득한 옛날, 관장님도 태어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10원의 가치는 지금의 돈 가치와는 다르게 높았다고 하네요. 좋아요. 자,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아홉 번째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문제 나갑니다. 개구리는 겨울잠을 자는 동안 숨을 쉬지 않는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아직까지 우리 개구리가 겨울잠을 자고 있을 것 같은데요. 깨어났을라나? 네, 요즘 날씨가 좀 따뜻해서 깨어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개구리가 겨울잠을 잘 때는 숨을 쉬지 않는다. 숨을 쉬지 않고 살 수 있을까? 아무튼 자, 정답이 O일지 X일지 정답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좋아요. 정답은 O. 맞아요. 잠을 자는 동안, 겨울잠을 자는 동안은 숨을 쉬지 않아도 된다고 하네요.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죠. 아주 동면 상태, 완전히 깊은 동면의 세계로 빠지기 때문에 숨을 쉬지 않고도 이 개구리가 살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 문제 나가겠습니다. 아직 문제가 남아있어요. 지금까지 몇 문제 맞췄는지 잘 체크하고 있죠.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이 문제가 OX 퀴즈의 마지막 문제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과연 이게 마지막 문제일까요? 지금 아래에 종이가 굉장히 또 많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 문제가 마지막이다. O! 아니야. 지금 관장님이 아마 몇 문제 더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X. 지금부터 정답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정답은 O! 좋아요. 자, 이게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총 10문제가 지금 관장님이 여러분들에게 제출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때요? 10문제 정말 솔직하고 정직하게 풀어보았는지 모르겠네요. 자, 10문제 중에 10문제 맞춘 친구 과연 있을까요? 그래도 5문제 이상 맞춘 친구들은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정답의 개수가 중요하기보다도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즐겁고 재미있게 관장님과 함께 했으면 하는 그 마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자기가 몇 문제를 맞췄는지 아래 이 댓글에다가 자기 문제의 정답 개수를 올려줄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오늘 하루도 잘 보내도록 하고, 이따가 저녁에 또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는지 하루 일과 미션 소개하기 미션을 시작할 거예요. 꼭 그때도 오늘 어떻게 보냈는지 댓글로 자기의 하루 소개를, 일상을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계속 관장님과 사부님과 떨어져 있고 만나지 못하지만 이 영상을 통해서 또 밴드 영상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계속 만나고 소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야. 자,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고요. 또 내일 홈 영상 트레이닝과 또 레크레이션 놀이 체육 게임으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잘 지내고 이따 저녁 미션 꼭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내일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